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말은 굉장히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노인 천식이라고 여기면 됩니다. 어렸을 땐 천식이 없이 잘 지내다가 흡연 혹은 고령의 나이에 폐기능의 노화와 맞물려서 이런 폐기능 악화시킬 만한 요인들이 있었을 때 폐기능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걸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하고, 마치 천식 환자처럼 급성 악화 시에 천명음을 동반해서 <gasps> 이러면서 외래를 온다던가 하는 경우 우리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나이가 주요 원인 중 하나이고, 그 다음에 흡연, 이 두 가지가 제일 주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가이드라인이 개정되면서 밝혀진 다양한 원인으로는 우리나라 같이 옛날에 결핵 유병률이 높았던 나라에서는 결핵 때문에 폐가 망가진 경우 폐기능이 애초에 낮을 수 있겠고, 그런 것들이 노화와 맞물려서 폐기능 악화가 초래돼서 만성폐쇄성 폐질환이 올 수도 있고, 또한 미숙아로 태어나거나 해서 폐기능 자체가 애초에 낮은 경우에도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고위험군이 될 수 있으며, 또한 환경적인 요인, 미세먼지가 많고 유독가스를 많이 흡인하거나 이런 것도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천명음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, 보통 일반적으로 기침, 가래로 먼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런데 특징적인 거는 호흡곤란이 점점 있다. 내가 1년 전, 2년 전이랑 확실히 걸을 때 숨찬 게 더 심해졌다. 혹은 같이 걷는데 내가 걸음이 느리다. 숨이 차서 그래서 같이 걷는 사람들이 나랑 보조를 맞추려 천천히 걷는다. 이런 증상들이 동반된다면 내원해서 폐기능 검사 포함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경우는 흡입제를 사용하게 됩니다. 흡입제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지속성 흡입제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번 혹은 하루에 두 번 쓰는 흡입제들을 사용하면서 증상을 조절하고, 만성폐쇄성 폐질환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흡입제가 주로 작용하는 기전은 기관지 확장을 시키는 기전입니다. 그래서 이 흡입제를 규칙적으로 잘 사용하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폐기능이 좋아지거나 하는 걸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증상을 조절해서 발생하는 합병증, 급성악화 등을 예방하는 게 치료의 목표입니다.